누군가와 좀 더 깊어지고 싶은데 아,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겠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네, 아마 많으실 거예요. 관계가 왜 자꾸 좀 피상적인 수준에 머무를까? 어떻게 하면 정말 진정한 연결? 뭐랄까, 친밀함으로 나아갈 수 있을까? 궁금하실 텐데요. 오늘 저희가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좀 찾아보려고 합니다. 성경 말씀하고 또 매튜 켈리의 친밀함의 일곱 단계라는 책 내용을 가지고요.
네, 흥미로운 주제죠.
당신의 관계를 한번 이렇게 새롭게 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될 겁니다. 자, 어떤 이야기들이 있을지 한번 시작해 볼까요?
좋습니다. 그 관계의 시작점으로 성경을 보면요. 결혼을 자주 언급하잖아요.
네, 그렇죠.
창세기에 보면 남자와 여자가 한 몸을 이룬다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 이게 단순히 그냥 같이 산다 이런 걸 넘어서는 거거든요. 아주 깊은 연합을 말하는 거죠. 사도 바울은 이걸 심지어 큰 신비라고까지 불렀어요.
큰 신비라 와닿네요. 확실히 요즘 시대에는 그런 깊은 연결? 어, 그게 좀 어렵다 이런 이야기 정말 많잖아요.
맞아요. 현실적으로 쉽지 않죠.
그래서 이 매튜 켈리의 친밀함의 일곱 단계라는 개념이 어, 되게 흥미로운 것 같아요. 이게 원래는 부부를 생각하고 쓴 책이라지만 그 원리는 뭐 친구 관계든 동료 관계든 다양한 관계에 다 적용해 볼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왜 관계가 어느 지점에서 딱 멈추는지, 또 그 단계를 넘어서려면 뭐가 필요한지 이런 걸 좀 보여주죠. 강조하는 게 뭐냐면요. 친밀함이라는 게 그냥 어느 날 갑자기 생기는 그런 감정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 저절로 생기는 게 아니다.
네, 의식적으로 노력해서 쌓아가는 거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리고 그 과정을 이제 일곱 단계로 설명을 합니다.
네, 처음 세 단계는 비교적 우리가 흔히 경험하는 수준이에요. 일 단계는 뭐 그냥 상투적인 인사말, 잘 지냈어요? 하는 거예요.
아, 형식적인 거요?
네, 그러다 이 단계는 사실 공유, 날씨 이야기나 뉴스 같은 객관적인 정보를 나누는 거죠. 그리고 삼 단계가 의견 교환입니다.
의견 교환. 여기서부터 조금씩 깊어지는 느낌인데요.
그렇죠. 자기 생각이나 판단을 나누기 시작하니까요. 근데 여기서 켈리가 좀 재미있는, 아니 중요한 말을 해요. 이 삼 단계가 관계의 무덤이 될 수도 있다고요.
관계의 무덤이요? 왜죠? 의견을 나누는 게 좋은 거 아닌가요?
물론 좋은데 여기서 이제 의견 차이가 드러나잖아요.
아, 그렇죠.
그때 서로 다름을 존중하고 건강하게 소통하는 법을 모르면 관계가 거기서 딱 멈추거나 오히려 멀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군요. 내 의견만 맞다고 하거나 뭐 동의만 받으려고 하면 안 되겠네요.
그렇죠. 차이를 인정하고 그 안에서도 어떻게든 연결될 방법을 찾는 노력이 필요한 단계죠. 이 고비를 넘어야 진짜 친밀함으로 가는 문이 열리는 겁니다.
아하, 그럼 이 문턱을 넘으면 그 다음은 어떤 단계들이 펼쳐지나요?
이제 사 단계로 넘어가면 희망과 꿈 공유예요.
희망과 꿈이요?
네, 뭐 앞으로 뭘 하고 싶다든지 어떤 소망이 있다든지 그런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거죠. 이때부터는 서로에 대한 신뢰가 꽤 필요해요.
음, 그렇겠네요. 함부로 말하기 어려운 부분이니까.
맞아요. 그리고 오 단계는 감정 공유입니다.
기쁨이나 슬픔, 뭐 불안감 같은 내면의 감정을 솔직하게 털어놓는 거예요.
와, 감정 공유. 여기서부터는 정말 마음이 깊이 연결되는 느낌이겠어요.
그렇죠. 깊은 공감대가 형성되는 단계니까요. 서로의 마음에 정말 가깝게 다가가는 경험을 하게 되죠.
와, 근데 오 단계 감정 공유만 해도 사실 쉽지 않은데 그보다 더 깊은 단계가 또 있다고요? 육 단계, 칠 단계는 뭔가요?
네. 육 단계는 정말 어떻게 보면 가장 어려운 단계일 수도 있는데요. 약점과 상처 드러내기입니다.
약점과 상처까지요.
네. 자신의 좀 부족한 모습이나 과거에 실수했던 거, 아니면 아팠던 기억 같은 걸 솔직하게 나누는 거죠. 이건 정말 큰 용기가 필요하고요. 동시에 상대방이 이걸 판단하지 않고 받아들여 줄 거라는 깊은 신뢰, 수용이 절대적으로 필요해요.
듣기만 해도 좀 가슴이 뭉클한데요. 성경에서 말하는 서로 짐을 지라는 말씀이 생각나네요.
아, 정확해요. 그 말씀과 딱 맞닿아 있죠. 우리의 그런 연약함까지 나눌 수 있을 때 진짜 공동체적인 연결, 성경적인 의미의 친밀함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럼 마지막 칠 단계는 뭔가요? 이보다 더 깊을 수가 있나요?
마지막 칠 단계는 진정한 필요 채우기입니다. 서로의 행복과 성장을 위해서 정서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또 영적으로 필요한 부분들을 그냥 아는 걸 넘어서 적극적으로 채워주는 단계예요. 팀 켈러 목사님이 결혼의 목적을 상대방이 하나님 앞에서 가장 온전한 것임이 되도록 돕는 것이라고 하셨는데 이 칠 단계가 바로 그런 모습의 실현이라고 볼 수 있어요.
와, 성경에서 말하는 한 몸 이름의 가장 깊은 차원이군요.
그렇죠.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단계들이 순서대로라는 거예요. 일 단계에서 갑자기 칠 단계로 점프할 수는 없어요.
아, 차근차근 밟아가야 하는 거군요.
네, 신뢰를 쌓아가면서 관계를 정성껏 가꿔야 하는 거죠.
그냥 가만히 있으면 주어지는 게 아니라 정말 서로를 향한 정직함, 또 내 약점을 드러낼 용기, 그리고 꾸준한 노력을 통해서 함께 만들어가는 여정이네요.
맞습니다. 하나의 열매와 같다고 할 수 있죠.
이건 뭐 부부뿐만 아니라 친구 사이든 교회 공동체 안에 성도들 관계든 다 마찬가지겠어요. 이런 단계들을 좀 의식하면서 관계를 가꿔나가면 좋겠네요.
그렇죠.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진짜 친밀함은 갈등이 아예 없는 상태가 아니라 오히려 갈등이 생겼을 때 그걸 솔직하게 마주하고 함께 풀어갈 수 있는 능력이라고요.
아, 그것도 맞는 말이네요. 관계는 계속 돌보고 성장시켜야 하는 거니까요.
네, 살아있는 유기체처럼요.
자, 오늘 저희가 나눈 이 이야기들이 당신의 관계들을 한번 이렇게 찬찬히 돌아보는 작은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당신은 소중한 사람들과 지금 어느 단계쯤에 있다고 느끼시나요? 그리고 혹시 그 관계를 한 단계 더 깊게 만들기 위해서 오늘 당장 아주 작게라도 시도해 볼 수 있는 건 뭐가 있을까요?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